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동방활법 일 호 박사 이진우입니다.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이 배워볼 것은 손목하고 팔굽하고 요 사이가 무질근하게 아프시고 잘 안 움직이는 분들이 있어요. 여기가 경직이 되면은 손목이 굴신이 잘 안 되고 손가락 관절들이 잘 안 움직이게 됩니다. 그러할 때 집에서 혼자 풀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 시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보면 요골하고 척골이 있는데 요거를 자극해 주는 겁니다. 여러분 손가락이 좀 못생겼는데 뼈들이 제가 관리를 안 해서 이렇게 다 비뚤어졌습니다. 관리를 하면 이제 이뻐지겠죠?
류마티스 관절염이에요?
예, 요게 엄지, 엄지예요. 요게 새끼손가락이고, 그리고 요게 요골이고, 요게 이제 척골. 그러한데 요, 요걸, 여기를 자극하는 겁니다. 노뼈라고 하죠. 노뼈. 여기를, 아유, 얘 보세요. 이렇게 움직여지는 거 보이죠? 어, 예. 뼈도 이렇게 움직여져요. 사실 이거보다는 유동성은 좀 떨어지지만은 딱딱한 뼈 같지만 조금 움직여집니다. 그래서 연세가 많이 들잖아요. 뼈가 이렇게 안으로 휩니다. 발목뼈도 안으로 휘어가지고 오다리가 되고, 팔도 특히 요 골두 있죠? 골두가 이렇게 안으로 휘게 돼요. 그래서 이 손목 가동 범위가 상당히 줄어들게 됩니다. 이러할 때 이 방법을 사용하면 아주 좋은데, 집에서 혼자 할 때에는 여기 요골이 있죠. 요골이 있는데 요골 쪽에 이렇게 대시고 가만히 손을 이렇게 밑으로, 여기서 잡았죠? 이렇게 잡았으면 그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주면 압력이 자연스럽게 들어가죠.
음,
다시 왔다가 밑으로,
음.
예, 다시 앞으로, 그 다음에 예, 밑으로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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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는 거예요.
아, 위부터?
자, 약간 위부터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쭉 밑으로 가면 압력이 그냥 들어갑니다. 예, 힘 안 줘도 다시 올렸다가 밑으로, 이렇게 다시 올렸다가 밑으로, 예, 다시 올렸다가 밑으로.
음.
어, 여러분들 잘하고 계시죠? 예, 잘하고 계시면 풀리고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
네.
올렸다가 밑으로, 다시 올렸다가 밑으로, 다시 올렸다가 밑으로.
다시 올렸다가 밑으로. 요것을 잘 해주시면은 여기가 시원해져요.
어, 시원하네요, 진짜.
시원해지고 어깨까지 요것도 같이 이제 풀리는 그런 기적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집에서 텔레비전 보실 때 좋으시잖아요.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. 이렇게 풀면서 하시면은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